뇌를 춤추게 하라. 늙지 않는 뇌의 비밀. 매일 똑같은 출근길을 무표정하게 걷는 사람들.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죽어서 머리가 굳는다. 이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뇌가 늙는 진짜 이유는 세포수보다는 뇌 속의 연결망이 느슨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하면 뇌는 이미 닦여진 편안한 고속도로만 달리게 됩니다. 에너지는 아끼지만 새로운 길은 전혀 만들어지지 않죠. 결국 안 쓰는 길은 잡초가 무성해지고 사라져버립니다. 이게 바로 뇌의 노화입니다. 뇌의 가소성과 비료의 과학적 원리. 반짝이는 신경세포들이 서로 새로운 가지를 뻗어 연결됩니다. 밭에 비료를 뿌리자 새싹이 돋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우리 뇌는 죽을 때까지 변합니다. 이걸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낯선 곳에 가거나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뇌는 깜짝 놀라며 비상등을 켭니다. 어, 이건 새로운 정보네. 새 길을 뚫어야겠어. 하고 말이죠. 이때 뇌 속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아주 특별한 단백질이 뿜어져 나옵니다. 쉽게 말해 뇌를 위한 강력한 비료입니다. 이 비료가 기존 신경망을 튼튼하게 하고 새로운 연결망을 쫙쫙 뻗어나가게 만듭니다. 심지어 기억 저장소인 해마에서는 새 신경세포가 만들어지기도 하죠. 뇌를 위한 작은 모험의 실천 방법. 평소와 다른 손으로 양치질한다. 낯선 골목길을 호기심으로 걷거나 처음 보는 악기를 접해보는 등. 그럼 뇌에 비료를 주려면 거창한 모험을 떠나야 할까요? 아닙니다. 뇌는 아주 작은 예측 불가능함을 좋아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뇌를 위한 작은 모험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반대로 해보기입니다. 오늘 저녁 양치질은 안 쓰던 손으로 해보세요. 뇌의 반대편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둘째, 낯선 길로 가기입니다. 매일 다니던 길 말고 새로운 골목으로 돌아가 보세요. 뇌가 지도를 그리느라 바빠집니다. 셋째, 새로운 지식 맛보기입니다. 평소 관심 없던 분야의 다큐멘터리를 딱 십 분만 보거나 외국어 단어 다섯 개만 외워보세요. 오늘 첫날부터 해보십시오. 편안함은 뇌를 늙게 하고 새로운 자극은 뇌를 춤추게 합니다. 익숙함에서 아주 조금만 벗어나세요. 그 작은 불편함이 여러분의 뇌를 젊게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